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국제 자격증 MOS에 나올 것만 같은 기능 사진 앨범 편집을 소개합니다. 사진 앨범 편집 기능은 현재 슬라이드에 들어간 사진 앨범의 내용물과 순서, 회전율 등을 한 번에 편집할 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보통 MOS 시험에서는 이 기능에 대한 질문을 이런 느낌으로 합니다. 이 문제를 풀면서 사진 앨범 편집 기능을 살펴볼게요. 우선 사진 앨범 프레젠테이션을 열어주시고 삽입 탭으로 가줍니다. 이미지 그룹의 사진 앨범 명령어를 찾은 뒤 아래에 있는 Drop down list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줄에 있는 사진 앨범 편집을 눌러줍니다. 이러면 사진 앨범 편집창이 뜰 텐데요. 먼저 레이아웃을 변경하겠습니다. 앨범 레이아웃 항목의 그림 레이아웃을 그림 두 개로 변경해줍니다. 다음은 rabbit 사진을 회전시킬 차례입니다. 앨범에서 그릴 위치 항목에 있는 rabbit에 체크를 반드시 해주시고요. 오른쪽 미리 보기 아래에 있는 회전 기능을 통해 구십 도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한 번에 구십 도로 회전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MOS 시험의 특성이 어떤 버튼을 얼마나 눌렀는지 그리고 정말 눌러야 하는 것만 눌렀는지를 컴퓨터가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역방향, 그러니까 이백칠십 도부터 시작하는 식으로 하면 감점될 확률이 있습니다. 회전까지 마쳤다면 왼쪽으로 가서 위아래 화살표를 이용하여 순서를 calculator 뒤로 세팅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왼쪽 그림 옵션 항목에서 모든 그림 아래에 캡션 넣기에 체크하세요. 그리고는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모양으로 앨범이 편집된 것을 알 수 있죠? 오늘은 사진 앨범 편집에 대해 알아봤네요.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